결전의 시간이 왔습니다. 도시어부 대 바다사나이 완도 최강자전 리벤지 매치. 과연 지금부터 경매를 통해서 승부를 한번 가려볼게요.
아, 맞네, 맞네.
우리 매입 전문가 나와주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완도 어판장을 이끌어갈 완도 수협 금일 중매인번 29살 이동준입니다.
어판장을 이끌어갈 이제 앞으로. 예.
이끌어갈.
일단 방어 부시리를 경매했을 때 제일 보는 거는 이 빵, 이 두께라고 해야 될까? 그 부분을 많이 봅니다. 이게 두꺼워질수록 더 기름지고 맛있습니다. 네.
방어가 뚱뚱해.
그거 비싸잖아요, 선생님. 그리고.
그렇지.
예.
엄청 비싸. 방어 가장 비싸게 거래됐을 때가 얼마인가요?
제일 비쌀 때 키로에 4만 원까지 팔아봤습니다.
우와.
경매가가 4만 원이요?
네. 지금 이 선어 같은 경우는 이제 키로당 5천 원씩, 이제 키로당 5천 원씩.
왜? 왜요?
보통 일반 생선들보다 피가 많은 생선이기 때문에 선어인 채로 경매가 된다고 하면 회로 먹기에는 좀 비린내가 많이 나고 살이 빨갛습니다.
아, 뭐 정확하게 얘기하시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 도시어부 팀의 막내 성훈 씨와 우리 바다사의 막내 무웅 프로가 나오셔가지고 각각 아이스박스를 열어서 올릴 거예요. 근데 어떤 게 누구 건지는 말씀 안 드릴 거예요.
아, 박빙인가 보다.
<laughs> 막내 아닌 게 다행이다.
막내 아닌 게 다행이다.
아, 옛날에 다 했어.
에?
다 했다고.
선배님이 막내 하실 일이 없잖아요.
야, 내 친구 사단장인데 제대했어. 제대했어.
갑자기. 아, 좋다. 이야. 이야, 저게 뭐야. 좋다. 이야. 이야, 저게 뭐야.
저거 수근이 형만한 부실이 아니었나 방금?
저 수근이가 잡은 거야.
아, 무게 장난 아니겠네.
저 둘이 들 수 있어 저걸?
와, 이거. 와, 이거.
오.
저 책상 테이블 부서지네. 테이블.
상다리가 휘어지네.
43.8.
84, 30, 43.84, 117이요.
되게 숙연해진다. 저 처음 하면 되게 숙연해지네요, 이게.
아니 이제 저거 할 때 특별히 뭐 애드립 칠 게 없어.
야, 하루 종일 떠들면 죽어.
금액은 방어 부시리 합산 무게 82kg 총 41만 원입니다.
그래도 40만 원이 넘는데.
어?
아니, 잠깐만. 판도라의 상자가 열린다. 와. 이게 있네. 이게 있네.
이야, 얼음이 이게 도대체 뭐 어떻게 된 거예요?
밑에 다 얼음 아니에요?
어떻게 된 거예요?
이 정도 얼음이 어디 배달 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서울에 올라가는 거 같은데.
무슨 얼음을 저렇게
27까지 갖고 요거까지 갈라나?
52.5kg 나왔고요.
한 30kg 차이 나네요.
합산 금액은 26만 3천 원 나왔습니다.
야, 30kg 금액도 너무 차이 나는데.
자, 41만 원 대 26만 3천 원. 도시어부 대 바다사나이.
발표 안 해도 우리가 현장에서 잡은 고기 얼굴을 안다니까.
네네. 아, 그래요?
얼굴을 안 돼.
근데 그걸 갖고 뭐, 아, 쪼고 이러는데 미치겠어. 아, 시청자분들 다 봤어.
완도 최강자전 리벤지 매치 승자는
광고 가요?
광고 큐.
광고. 큐.
축하드립니다. 도시어부 팀입니다.
와, 대박.
아, 어떻게
이게 되네. 이게 되네.
야.
아, 이럴 수가 있어요?
왼팔가 바꿨어.
아, 야. 하지 말래. 앉으래요. 형이 앉으래요. 이런 걸로 좋아하지 말라고 앉으래.
겸손이야.
아니, 저 처음 했는데.
아, 겸손.
이게 되네.
그래서 도시어부 팀이 39마리, 바다사나이 팀이 25마리 잡으셨습니다. 네.
근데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2시간 남겨놓고 배를 돌렸잖아요.
살수도 쪽으로.
예. 그걸로 간 게 우리의 승리의 주 포인트예요. 그걸 내가 가자고 그랬어. 아, 진짜 내가 가자고 그랬어요.
대박이다.
왜냐면 사이즈보다는 마리수로 가야지 방송 분량도 나오고. 그리고 우리가 7명이잖아요. 끼리 잡으면 이기겠더라고.
근데 진짜.
야. 야. 소름.